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여호수아 9장 16절에서 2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과 언약을 맺은 후 3일이 지나서야 그들은 근린에 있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하여 제3일에 그들의 여러 성읍에 이르렀으니 그 성읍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한 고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을 인하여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일러 가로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거늘 어찌하여 우리는 너희에게서 심히 멀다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영영이 종이 되어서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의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을 인하여 우리 생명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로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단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인도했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에 거하고 있었던 많은 민족들, 거민족들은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들을 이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인도했던 야훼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많이 듣고는 서로가 술렁술렁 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가장 큰 나라였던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야훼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홍해를 건넜다는 소문을 들었으며 또 광야를 지나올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가나안 땅 초입 여리고 땅을 어떻게 점령했는지 이런저런 소문들을 많이 듣게 된 것이죠. 그리고는 가나안 땅에 있었던 여러 족속들은 두 가지의 반응을 나타냅니다. 한 가지 반응은 여러 민족이 우리가 연합해서 이 이스라엘 족속, 이스라엘 백성들과 맞서 싸우자, 이러한 반응이 하나 나타납니다. 여호수아 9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요단 서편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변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로 더불어 싸우려 하더라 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다른 반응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과 화친의 언약을 맺어서 그것으로 인해 목숨을 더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들입니다. 여기에는 이스라엘 정탐꾼 두 명을 숨겨주었던 누구입니까? 라합이 우리가 알고 있고요. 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기브온 거민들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여호수아 9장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기브온 거민들이 여호수아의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자, 기브온 거민들은 이스라엘 민족과 화친을 하는 것이 더 좋다 생각했기 때문에 꾀를 내었습니다. 멀리서 여행을 온 것처럼 가장을 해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자 했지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이들의 꾀에, 이들의 제안에 잘 확인해 보지 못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는 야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까지 합니다. 그리고는 오늘 본문에 보면 16절에 보면 3일이 지나서야, 그 일이 있고 난 3일이 지나서 기브온 거민들이 아, 자신들 주위에 거하는 이웃 족속들이구나, 가나안 민족이구나, 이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 민족들이 기브온을 치고자 하지만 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러한 체결을 한, 그런 약속을 한 족장들을 원망하기까지 합니다. 그게 18절에 나오는 내용들이죠.
자, 그러나 이것은 이미 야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 여호수아와 회중의 족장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그들을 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기브온 거민들을 향해서 조금은 불편해 보일 수 있는 조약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22절과 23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 일러 가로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거늘 어찌하여 우리는 너희에게서 심히 멀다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영영이 종이 되어서 단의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가 되리라. 사실 우리가 기브온 거민의 입장에서만 본다면 지금 이러한 처사에 대해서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언약 체결을 처음 할 때는 이런 말이 없다가 나중에 와서 자신들에게 이렇게 좀 부당한 조약을 체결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기브온 거민의 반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24절, 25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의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을 인하여 우리 생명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어찌된 일인지 우리가 이 글을 읽어보면 기브온 거민들은 영영이 종이 될 것이라고 하는 이 말에 있어서 불평함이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럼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기브온 거민들에게는 다른 가나안에 거하는 거민들에게는 없는 무엇인가 한 가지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 한 가지 때문에 그들은 영영이 종이 된다라고 하는 이 말도 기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24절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 이렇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에게 주었고 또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그 다음 뭐라고 합니까? 분명히 들렸다. 나는 분명히 들렸다. 클리어하게 그 말씀이 그냥 들리지 않고 분명하게 들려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브온 거민들도 또 가나안의 모든 거민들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 대한 두려움, 이스라엘을 이끌어온 야훼 하나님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브온 거민에게는 다른 가나안 거민들에게 있지 않은 특별한 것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을 지키고 보호하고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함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그 말씀대로 성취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 바로 그것이 기브온 거민에게 있었던 가장 큰 은혜 중에 은혜였던 것이죠. 가나안 땅에 여러 거민이 있었고 가나안 땅에는 모든 거민들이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리고는 그들을 향해 대적하고자 마음을 먹었다면, 기브온 거민은 똑같이 하나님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두려움이 있었지만 또 여러 소문들을 들었었지만 그들은 그 두려움 때문에 대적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통해서 은혜와 긍휼을 얻기를 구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의 모든 거민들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셨습니까? 진멸하기를 원하셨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기브온 거민의 생명을 거두지 않으셨지요. 우리는 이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앗수르 땅, 니느웨 땅, 분명 하나님은 멸하실 것을 계획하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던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생명을 거두지 않으셨습니까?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은혜를 간구했고 긍휼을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이방인입니다. 우리는 죄와 함께 먹고 마시며 살았었고 그래서 죽어야 마땅한 자들이 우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 임한 것이지요. 바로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 은혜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에 대한 그 소식이 우리 귀에 잘 들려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이지요. 그리고 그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한 마음이 생겼다면 그것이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긍휼과 은혜와 사랑을 간청하고 갈망하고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구원을 간구할 수 있었던 것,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임한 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간절하게 자기를 찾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이하 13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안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시편 103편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항상 병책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셨으니. 오늘도 우리가 죄악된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져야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이 깨달아져야 되는 것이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바로 이 길뿐인 것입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 말씀을 신뢰하고 믿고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자를 오늘도 찾고 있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 믿음의 승리자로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을 들을 귀를 열어 주옵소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간절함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그리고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나를 영원한 진리로 인도하여 주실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